안녕하세요. 양TV의 쭈니.
쪼이 쪼이.
<laughs> 자, 오늘 소개할 장난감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자, 오늘 소개할 것은 고스트볼 X 레드입니다. New 새로 나왔는데요. 자, 여기 옆에 구성품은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옆에 이렇게 위에 또 옆에 그리고 뒤에 그 사용 방법이랑 놀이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뜯어볼 건데요. 승희 재밌게 가지고 <laughs> 놀아보자. 테이프가 여기에 하나 발라져 있으니까 이거를 뜯고 여기도 뜯고 다 끝났죠? 자, 열어보면 짜잔! 따단! 자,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있습니다. <laughs> 자, 앞에 걸 이렇게 여기도 테이프가 여기 있구만.
네. 재밌다.
<laughs> 뜯어야 되는데 뭐 하는 거지? 그냥 뜯어. <laughs> 자, 뜯고 여기도 있으니까 그냥 뜯어버리고 이것도. 자, 이러면 신비, 금비, 만지지 마. 잠시만. 테이프가 여기 왜 붙어? 자, 이렇게 여기 고스트볼 X 서한구치 금비랑 신비. 자, 이렇게 이거 손잡이랑 또 클립 같은 거, 옷에 끼울 수 있는 클립 같은. 자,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있습니다. 자, 첫 번째 신비는 이렇게 생겼고요. 아, 금비. 신비는 이렇게 제가 맛있을. 여기 테이프가 있네요. 내부 장치가 손상될 수 있으니 절대 절대 임의로 칩 빼지 마시오. 여기에 그 칩이 블루칩 이거 그 고장날 수 있으니 그 빼지 말라고 그 돼 있네요. 일단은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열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 돋보기 같은 거 왜 있냐면 여기 그림이 있거든요. 그림. 이거를 확대해서 보여주기 위해 돌리면 이게 방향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360도 회전 아닌데. <laughs> 자, 일단은 이제 금비, 아니 신비. <laughs> 말 착각했어. 어이구야. <laughs> 금비. 이건 이렇게 생겼고요. 손잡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제 한번 해볼까요? 지금 잡을 거니까 승리 일단은 이거 해보자.
집이 좋아. 깨깨깨.
이쪽으로 아니야. 자, 이거 빼야 되네요. 빼야 되는 거 맞나? 자, 일단은 이거를 안 돌아가는데 여기서 넣어야 되는데. 넣었다. 자, 이제 이걸 꽂았고요. 이거는 일단 떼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버튼 누르면 빠지네요. 여기 버튼을 꼭 승해봐. 버튼 눌러봐. 아니, 여기 버튼. 똥. <laughs> 아니, 일단 소개 좀 하고. 자, 이제 이거를 이렇게 잡고, 맞나? 이렇게 잡고인가? 버튼을 딱 누르고 꽂아봐.
좋아.
어?
좋아.
승희 할 거야. 꽂아봐. 자, 반대로 꽂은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렇게 꽂고요. 승희 잠시만 보여주게. 자, 이렇게 꼽습니다. 승희가 일단은 반대로 꽂았는데. 자, 뚜껑을 닫고. 아, 잠시만, 건전지 넣어야 되나요? 반응이 없는데요. <laughs> 건전지. 이거 보니까 <laughs> 여기 건전지가 아니라 여기 버튼 보이나요? 여기 전원 켜는 게. 자, 고스트볼 X. 잠시만요. 처음부터 해야겠어요. 일단 신비부터. 뭐지? 뭐야? <laughs> 뭐 하는 거지? 상자를 봐야겠어요. 상자. 자, 여기 보면 360도 회전하라는데. 회전하고. 뭐라고 돼? 어떻게 하는 거지? 금비 피규어를 장착시키고, 신비 피규어를 장착시키고, 180도 회전하라는데.
TV.
안 되는데? 신비 칩을 장착하겠다며.
12.
발사된다. 불이 꺼져 있어야 되겠는데요?
12.
오. <laughs> 신비가 어디 나오는 거야? 위에! 신비가 나와요!
아.
잠시만. 신비! 꺼졌다. 신비! 액션 모드고, 이제. 자, 그냥 모드. 보이나요? 자, 승이 다치겠다. 자, 이렇게. 자, 이제 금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비. 일단 꽂고,
구보.
커버를 닫아줘. 자, 불을 꺼주세요. 자, 금비. 이렇게 해야 돼.
꾸비야용.
<laughs>
꾸비야용.
금비 이거 액션 모드인가요? 자, 돌리면. 아, 이게 액션 모드네.
꾸비야용.
이게 액션 모드입니다.
꾸비야용.
자, 이제. <laughs> 오, 튕겨 나오네요. 이거 보세요.
이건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모르겠네.
집이 좋아 좋아. 그, 저, 도, 도, 어, 그, 그, 수, 시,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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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해야 되는 거지? 뭐지?
야!
아, 이거 꽂아야 됐었네요. 아, 이게 살짝 튀어나와 있었는데 그게 꽂힌 줄 알고 돌리면 어라. 아.
내가 무서운 이야기 하나 해줄까?
<laughs>
내가 나와라, 도깨비 요술! 나와! 걱정 마! 이 신비님이 지켜줄게! 어이허이!
이렇게 네 가지를 들어봤고요. 이건 쓸데기 없는 파워업하네요, 계속.
나는 도깨비 파워! 나는 도깨비 금비라고 한다. 내 요술이 궁금하나?
<laughs>
나온나? 시간의 요술! 예! 내 요술이 궁금하나?
뭐지? 하나 안 나오는데.
나온나? 시간의 요술! 나온나?
<laughs> 안 나와요. 이제 일단 해볼 거는 다 해봤고요. 이제 빠밤 빠밤.
빵빵, 빵빵.
<laughs> 자, 저번에 샀던 디럭스 8세트랑 나머지는 뭐지? 일단 디럭스 3세트 그 산 거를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뭐부터 할까요? 승희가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
할로위야, 할로위야, 우리, 저,
자, 칩을 넣고.
귀신 소환! 허가를 받아줘!
<laughs> 자, 그러면 미니 모드로 먼저 불을 꺼주세요. 자, 이렇게 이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무섭다. 자, 이렇게 이번에 슬렌더맨을 해봤습니다.
엄마.
불 켜주세요.
그렇게 하자.
자, 이제 슬렌더맨 이거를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신 소환!
<laughs>
나를 돌려봐.
자, 이제 다른 거.
어떠세요?
주억신인데? 뭐지? <laughs>
키!
돌려보란디. <laughs>
비미?
자, 이제 칩을, 주억신이 칩을.
귀신 소환! 커버를 닫아줘!
잠시만. 오, 무서운 버전. 자, 이렇게 이제.
시두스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파워업이.
나를 놀려봐. 어머, 나의 팬들이 이렇게 많다니.
<laughs>
너도? 난 시두스. 내가 좋다면 엄지척 좋아요. 알지?
좋아요를 누르래요. 자, 이제 칩을
귀신 소환! 커버를 닫아줘!
찰컹.
파워!
<laughs>
시두스 공격!
너무 무섭다.
받아라!
이것도 무서워.
복수의 검은 올가미!
<laughs> 불을 켜주세요. 승 이리 와.
소환! 커버를 닫아줘!
자, 이제 청무형형을 <laughs>
귀신 소환!
뭐지? 이 웃음소리는.
불장난하면 오줌 싼대요.
<laughs>
오줌 싼대요. 난 청목형형. 노란 불꽃 속에서 푸른 눈이 반짝반짝.
자, 일단 청무형형은 이런 소리가 나오네요. 청무형형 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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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칩. 여기 들어있나? 이놈. 꺾고.
귀신 소환! 커버를 닫아줘!
찰컹.
나는 불타는 푸른 눈동자 형목형형. 불태워라 모든 것들!
어허. 청무형형도 해봤고. 아이, 제브. Party, party, let's go party, everybody, 샤시 party. <laughs>
파워! 어머!
이거 내 냄새 아니야.
<laughs>
나 바알제붑이 직접 만든 특제 향수, 똥파리 향수. <laughs> 나 바알제붑이 직접, 나 바알제붑이 특제 향수, 똥파리 향수.
자, 일단은 이렇고. 동파리 향수.
바알제붑 공격! 받아라, 공포의 파리 군단. 나는 탐욕의 대왕 바알제붑.
오. 그만 파워 좀 해. Body, body, sexy body, everybody, sexy party. 너무 어지럽네요. 일단 치워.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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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이쪽으로만 찍어주세요. 그만 파워해. 자.
나뭇가지를 꺾으면 닭목귀가 아야 해요.
돌리라고 알겠어.
전 1급수만 마셔요. 난 소중하니까.
<laughs> 1급수만 마신대요. 저희도 1급수 마시나요? <laughs>
커버를 닫아줘.
제가 불을 꺼주세요. 빨리.
닭목귀 공격!
무섭다.
나는 금지된 숲의 망령 닭목귀.
<laughs> 그만해. 자, 이렇게 오늘은 다 해봤어요. 다 해봤는데, 사니까 재밌기도 하네요. <laughs> 헬로카봇 그거 시계보다 그래도 쓸만한 것 같아요. 그 헬로카봇 시계는 그냥 철컹 꽂고, 멀소리만 나오고 돌리면 이게 좀 더 괜찮은 것 같네요. 크기도 크고. 그 헬로카봇 시계칩은 이것보다 반인, 아니, 이거만 하는가? <laughs> 그래도 이거 계속 파워업 해가지고. 자, 일단은 정리는 나중에 하고. 자, 세팅. 오늘 해본 것들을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면 여기.
슬렌더맨. 똥파리 향수. 잠시만. 요 자리에 금비랑 신비가 있어야지. 자. 이거 세팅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세팅을 미리 빨리 해봤습니다. 건너뛰기. 자, 오늘은 고스트볼 X, 뉴 레드를 소개해봤는데, <laughs> 너 잔다. 하는데, 일단은 이렇게 소개를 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
언제 나타나는 거야? <laughs> 안녕.